예, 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우리 사순절 세 번째 주일 어, 이 부 예배에 나오신 어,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예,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옆에 분들 바라보시면서 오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샬롬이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샬롬, 예, 샬롬. 어, 여러분 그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찬송가가 다 다르겠습니다만은 어, 이렇게 그 예전에 뭐 세월호 사건 일어났을 때도 진도 팽목항에 어, 어떤 유명한 이제 그 외국의 합창단이 와서 어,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데 아, 찬송가를 부르더라고요. 예, 찬송가 삼백오 장 어메이징 그레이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어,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 찬양 가사 멜로디에 어, 은혜를 받고 눈물을 흘리는 광경을 여전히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찬송가 삼백오 장을 지으신 분이 어, 여러분도 알다시피 존 뉴턴이라는 성공회 신부입니다. 성공회 신부는 사실 개신교 목사를 의미합니다. 어, 원래 이십팔 세기 어, 영, 영국의 복음주의의 대표적인 설교가로 존 뉴턴을 꼽기도 합니다만, 사실 존 뉴턴 목사님은 원래 어, 노예 매매를 하고 노예선을 운영했던 말 그대로 인간 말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목회자가 된 이후에 바로 어메이징 그레이스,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라는 이 찬양을 지음으로써 오늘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 찬송, 찬송 가사를 통해서 자신의 신앙을 확인하게 되죠. 이 존 뉴턴 목사님이 남기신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내가 천국에 가면 세 가지 사실에 놀랄 것이다. 첫 번째는 천국에 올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안 왔다. 이 사실에 충격을 받게 될 것이고, 두 번째는 천국에 도저히 오지 못할 것 같은 사람이 천국에 왔다. 여기에 또 놀랄 것이고, 세 번째는 자기가 천국에 왔다는 사실에 대해서 놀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로 이것을 신앙의 의외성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어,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는 의외성의 어, 부분들이 많은, 많죠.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야기를 하고 나서 전혀 다른 면모를 발견하게 되죠. 믿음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주간에 씨비에스의 새롭게 하소서라는 그 토크쇼를 보니까 유명한 가수분이 나오셨는데, 어, 이분 다 아시는 분인데, 어, 저는 신앙인인 줄 알았습니다만은, 야, 이 정도로 성경적으로 생각하고 살아가나, 어, 의외를, 의외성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어, 성경에도 어, 믿음의 의외성을 가진 인물들이 많죠. 우리가 믿음하면은 당연히 예수님을 따라 살았던, 삼 년 동안 제자 훈련을 받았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장 믿음이 좋았을 것이다. 이건 당연한 것입니다. 예수님과 삼 년 동안 함께 제자 훈련을 받은 사람이니까요. 그 중에서 열두 명 중에도 수제자 그룹이 있죠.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세 사람은 가장 믿음이 좋았을 것이다. 당연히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사역의 현장이든 이 세 명을 늘 데리고 다녔는데 때로는 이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믿음이 없는 자들아, 믿음이 적은 자들아. 제자들을 그렇게 꾸짖기도 하셨습니다. 의외죠. 예, 믿음이 없다라고 선언하기도 하셨습니다. 반대로 반대인 장면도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가버나움의 백부장은 자신의 하인이 어, 병에 들었을 때 주님께 왔잖아요. 주님께서 직접 가보려고 했는데 이 백부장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종에게 말씀만 하여도 나을 줄 믿습니다. 주님 말씀만 하십시오. 주님은 말씀만 하셔도 어, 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저는 믿습니다. 이 고백이잖아요. 얼마나 대단한 의미에서의 믿음의 의외성을 갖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시대의 가장 아웃사이드 중에 아웃사이드인 이 이방 여자, 오늘 주님으로부터 좋은 의미에서 믿음의 의외성 평가를 받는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여인을 만나기 전에 주님은 어디에 계셨을까? 오늘 이십사 절은 이렇게 본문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남몰래 두로 지방으로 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로라는 지방은 이스라엘 지도를 쭉 보면은 여러분의 관, 여러분의 관점에서 아마 왼쪽에 위치해 있을 겁니다. 이스라엘 바로 위에 있는 그러한 지역이 두로입니다. 물론 두로도 조금 후에 설명을 하겠습니다만은 두로는 수로보니게라는 그 큰 지명 안에 있는 도시죠. 지역이죠. 이 두로로 가신 목적이 뭐냐? 사역을 하기 위해서 가신 게 아닙니다. 남몰래 사람들이 아무도 모르게 하기, 어, 그렇게 어, 하기 위해서 두로에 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십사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자, 한번 이십사 절 예수께서부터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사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거기를 떠나라는 말이 등장하는데요. 이 거기는 뭡니까?
아마 마태복음, 아, 마가복음 칠 장 일 절, 이 직전 본문과 연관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일 절 이하에서 예수님은 너무너무 피곤하셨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에게 시비를 걸었습니다. 어떤 문제로? 당신들의 제자들은 예, 손을 안 씻고 떡을 먹는다. 장로들의 전통을 어겼다라는 이유 때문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에게 시비를 걸었습니다. 결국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고, 예, 안에서 나오는 것이 더러운 것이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소모적인 논쟁을 했습니다. 아니, 성경을 안 지켰다라고 논쟁을 하는 것도 아니고 장로들의 전통을 안 지켰다고 논쟁을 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예수님께서 피곤하셨을까. 거기에다가 마가복음 기준으로 본다면 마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까지는 예수님의 사역의 현장이 갈릴리입니다. 팔 장 이십육 절까지 특징이 뭐냐면 메시아 되심을 숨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적은 행하셨고 능력은 행하셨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들었죠. 여러분, 사람들이 몰려든다라는 것, 이것 또한 얼마나 피곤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소모적인 논쟁, 사람들의 몰려듦, 결국 예수님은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어떤 상태입니까? 예, 번아웃 상태입니다. 어, 굉장히 지쳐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쉼을 누리기 위해서, 영적 육적인 충전을 하기 위해서 어디로 가신 겁니까? 두로로 가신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하고 있죠. 숨길 수 없더라. 왜냐하면 한 여인이 주님 앞에 담대하게 나오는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자, 어떤 여인입니까? 그 장면을 보겠습니다. 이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이십오 절 시작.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 이 구절은 굉장한 이 위험성, 이 여인의 관점에서 볼 때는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예수님 유대 랍비에게 어, 나와가지고 어, 말을 걸 수 있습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담대했습니다. 왜 담대할 수 있었을까요? 누구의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까? 자신의 딸이 어떤 상태죠? 귀신 들려 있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은 세 부류의 사람이 있다 말할 수 있습니다. 예, 겁쟁이가 있을 수 있겠고요. 또 반대로 영웅이 있을 수도 있겠죠. 또 중간에 평범한 사람. 우리는 되게 평범한 사람들인데 때로는 겁쟁이가 되기도 하고 또 영웅이 되기도 하죠. 근데 이 세 부류 말고도 또 하나의 부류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누굴까요? 부모님들입니다. 부모는 겁쟁이든 용감한 부모이든 자녀의 문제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부모님이죠.
오늘 바로 이 여인도 자신의 딸이 귀신 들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내 신분이 어떻고 내 입장이 어떻고 나의 어떤 이 여성이란 신분이 하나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죽더라도 내 자녀를 살리기 위해서는 물불을 가리지 않는 거죠. 바로 그 자세로 예수님에게 나아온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여인의 출신은 어떤 출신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십육 절 상반절에 보면 이 여자를 특징 짓는 두 가지의 단어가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헬라인이다. 헬라인이란 말은 말 그대로 이방인입니다. 이방인. 유대인은 자신들 외에는 전부 다 헬라인. 마태복음 십오 장 똑같은 본문에서는 가나안 여인이라고 불렀고요. 이방인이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헬라인이라는 이 단어에는요, 유대인의 특권 의식이 숨겨져 있는 단어입니다. 우리만 선민이고 우리만 특별해. 너희들은 전부 다 이방인이야, 아웃사이더야, 이런 의미인 겁니다. 헬라인이라는 말이. 그리고 그녀는 어떤 족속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수로보니게 족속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수로보니게라는 말은 여러분, 시리아라는 나라와 그 다음에 그 당시로는 베니게, 성경에는 두로 시돈으로 되어 있는데요. 바로 시리아와 베니게라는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시리아 베니게, 시리아 베니게, 수로보니게 이렇게 바뀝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러니까 시리아와 베니게의 합성어가 수로보니게입니다. 그 시리아는 말 그대로 시리아고요. 이 베니게는 여러분 아다시피 페니키아, 페니키아 상인들. 페니키아에는 두로와 시돈, 오늘날 레바논이 그 지명에 속한 지역이죠. 그러니까 수로보니게라는 지역이 더 넓은 의미고 수로보니게 안에 두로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여인은 수로보니게의 두로 출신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지경 바뀌기 때문에 두로 사람들은 이스라엘 민족을 경멸했죠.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도 두로 사람들을 죽음의 자녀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봐도 이 여인은 굉장한 한계를 갖고 있는 여인이죠. 심지어는 그 여인은 당연히 이방인이고 그녀의 딸은 지금 또 어떤 상태입니까? 귀신 들린 딸이잖아요. 귀신 들렸다는 이 자체가 부정한 겁니다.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문화적으로도, 신분적으로도 그는 한계가 있는 여인. 유대인 랍비 아니 유대인 일반인에게, 일반인에게조차도 접근할 수 없는 부정한 여인이 이 여인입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오늘 그 모든 한계와 불리한 조건과 편견과 자신의 신분을 뛰어넘고 과감하게 주님 앞에 돌진합니다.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이 엄청난 장면 아닙니까?
여러분, 어떻게 말합니까? 예. 이십육 절 하반, 하반절, 그 모든 편견을 뚫고 예수님 앞에 엎드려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자기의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간구하거늘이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간구하거늘이라는 말은 현재 진행형, 한 번 간구했다라는 말이 아니잖아요. 계속해서 예수님에게 구하고 또 구하고. 똑같은 본문인 마태복음 십오 장에서 보면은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여인이 너무너무 집착을 하니까 쫓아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 여인은 예수님의 몸을 만졌어요. 몸을 붙들면서까지 예수님께 간구하는 여인이었습니다. 끊임없이 간구하는 여인, 자신의 불리한 조건을 극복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엎드려 끊임없이 간구하, 간구하는 이 여인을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대하셨을까? 뭐 따뜻한 말로 대하셨어야 되지 않았을까요? 이렇게까지 간구하는데 따뜻하게 그냥 안아줬어야 되죠, 우리 입장으로 봤을 때는. 근데 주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을까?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주님의 반응입니다. 자, 스크린 기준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여자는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자녀는 유대인을 의미하고 이 개들은 이방인을 당연히 의미합니다. 얼핏 보면 엄청난 모욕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본문, 제가 너무너무 제가 이 본문을 기억하는데, 제가 고삼 때인가 교회 친구가, 제가 또 독서실 다닐 때인데, 그때도 이제 어, 자퇴서를 쓰고 막 마음 잡고 다시 공부할 때라서 제가 밤 열한 시인가 친구가 찾아와가지고 이 본문을 예, 어떤 의미인지 저한테 설명해 달라요. 고삼인데 제가 뭘 성경을 알겠어요. 예. 그래서 제가 제 멋대로 막 해석을 했던 장면이 있습니다. 지금과는 전혀 <laughs> 다른 얘기죠. 예, 그때 완전히 이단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그 친구를 믿, 그걸 듣고 아, 참 대단하다 이렇게 얘기했던 걸로 그 친구에게 사과를 하고 싶습니다. 예. 예. 여러분, 예수님이 일부러 이 여인을 모욕하신 걸까요? 여러분, 요즘 사람들은 많은 경우에 개를 사랑하지만 어, 유대 사회에서 개라는 존재는 굉장히 하등한 존재죠. 그리고 심지어 이방인을 뭐라고 불렀습니까? 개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면 이 말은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다라는 말은 모욕일까요? 주님이 모욕을 하기 위해서 이 여인에게 이 얘기를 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씀은 비유입니다. 비유.
예수님은 이 개라는 말을, 여러분 성경에서는 한글 성경으로는 개라고 되어 있지만 헬라어로 본다면 이 단어는 조금 다른 의미입니다. 키나리온이라는 단어인데 이건 그냥 개가 아니고 강아지입니다. 애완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애완견. 애완견을 키나리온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의미는 이거죠. 식사 예절이 있잖아. 자녀들에게 먼저 먹이고 나서 애완견들에게 밥을 먹이는 것이 순서에 맞잖아. 그 말입니다. 다시 말해 나는 이스라엘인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하고 그 다음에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겠다라는 말이죠. 순서를 지키자라는 말입니다. 뭐 아무튼 그래도 여전히 이 말, 예수님의 이 말씀은 굉장히 모욕적인 말씀입니다. 근데 모욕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말했을까? 당연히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 말씀은, 이 여인, 이렇게 말씀하시는 의도는 이 여인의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 여인의 믿음이 어떠한 믿음인지를 보기 위해서 테스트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훈련을 받기도 하고 뭐 크고 다, 작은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근데 알고 보면 전부 다 그것은 뭡니까? 우리를 빚으시기 위한 하나님의 훈련이죠. 하나님의 테스트이죠. 우리는 오늘 또 믿음의 테스트 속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이 그래서 나를 쳐다보고 계시고 주목하고 계시죠. 오늘 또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님의 테스트라는 것을 안다면 오늘 또 두렵고 떨림으로 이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 본문에서 수로보니게 여인은 자, 예수님의 이 어떻게 모욕적이고 냉소적인 말에 실망하지 않습니다. 상처받지 않습니다. 이 여인은 오히려 그 예수님의 모욕적인 말에 재치 있는 답변으로 예수님에게 나갑니다. 그 예수님을 놀라게 하죠. 자, 그 장면 이십팔 절 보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상 아래 있는 개들도 자녀들이 먹다 남은 부스러기, 과자 먹다가 여러분 부스러기 떨어지잖아요. 개들이 와가지고 막, 예전에 제가 우리 집에서 키웠던 영돌이라는 개, 제 동생, 막 제 과자 먹고 있으면 와가지고 막 부스러기 먹고, 그것도 먹나이다. 우리가 그렇게라도 먹을 수 있는 존재 아닙니까? 이 여인은 자신을 개라고 부릅니다. 인정하죠. 그러면서도 예수님을 향해서는 뭐라고 부릅니까? 주여, 주여. 예수님을 오히려 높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이 또 인상적이에요, 굉장히. 여러분, 사람은요, 모욕을 당하면 대개 두 가지 자세를 취합니다. 첫 번째는 자기 비하를 하죠.
아휴, 내 같은 게 뭐, 아유, 나 같은 거 아무것도 아닌데 뭐, 예. 내 같은 게 뭐 은혜라고, 은혜가 있겠어? 예. 이렇게 자기를 비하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자기를 과신하는 사람이 있어요. 야, 내가 누군데 감히 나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라고 자신에게 비난 준 사람을 오히려 비난하죠. 그런데 오늘 이 여인은 자기 비하, 자기 과신도 아닙니다. 제삼의 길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여인의 말은 어떤 말입니까? 주님 맞습니다. 저는 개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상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죠. 그런데 주님이 베푸시는 이 만찬은 모든 사람이 먹고도 남을 만한 풍족한 상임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저에게도 조금이라도 부스러기라도 먹고 싶습니다. 이 말 아닙니까? 이 여인의 믿음은 한마디로 자신의 실상을 그대로 인정하는 믿음. 그런데 주님은 이 믿음을 기뻐하시고 결론적으로 자비를 베푸시죠. 귀신, 그 자녀, 자녀에게 있는 귀신이 떠나가게 하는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현실에 대한 막연한 분노나 현실에 대한 체념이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고 인정하는 태도. 예, 맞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이 말 아닙니까, 여러분? 근데 현실을 직시하고 인정하는 태도가 문제를 해결하는 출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누구나 아플 수 있고 마음이 아플 수도 있고 정신적으로 아플 수도 있고 육체적으로 아플 수도 있잖아요. 그 질병을 치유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가 뭡니까? 나의 병을 인정하는 태도잖아요. 그 질병을 인정해야 그 치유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게 될 때 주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레미야가 그랬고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거기서부터 베드로를 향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 거잖아요. 제가 책을 읽다가 유명한 안무가 최보결 선생님이라는 분의 이야기를 제가 보게 됐는데, 이분은 직장 생활을 하다가 늦게 이제 또 안무 쪽으로 이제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직장 생활 그만두다가 자신의 전공을 살려가지고 안무를 하는 순간부터 꼬이기 시작했어요. 예. 몸에 병이, 암이, 암이라는 질병이 찾아오기 시작했고, 또한 믿었던 선배가 자신을 배신해서 금전적으로도 돈을 다 날려버렸어요. 여러분, 몸도 죽어가고 있고 돈도 다 날려버리고 배신 때문에 얼마나 절망적인 순간입니까? 그런데 거두절미하고 최보결 선생님이 이렇게 글을 썼더라고요. 그 현실을 내가 인정하고 승복하는 것으로부터 문제 해결이 시작되었다. 승복하는 것은 패배가 아니라 합일의 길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우리의 문제, 우리의 실패를, 우리의 현실을 인정하는 것은 패배가 아닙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시작이 되죠. 결국 최보걸, 최보걸 선생님, 선생님은 그 이후로부터, 예, 그, 그것으로부터 회복의 역사가 시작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수로보니게 여인은 자신의 실체를 인정했습니다. 내가 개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그렇게 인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그치지 않았지요. 그런데 나에게도 뭡니까? 부스러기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주님, 저에게도 주님이 필요합니다. 그 말 아닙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않는 이유, 알지 못하는 이유는 당연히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너무 교만해서 그렇습니다. 교만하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자기 비하, 너무 자기를 열등하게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귀한 말씀이 나에게 소중한 말씀으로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내 의가 아니죠. 내 말이 아니죠. 내 의지가 아니죠. 주님의 은혜로 나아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여인이 그 마음 아닙니까? 부스러기 은혜이지만, 내가 죄인이지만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나에게 주시면 나는 살 수 있습니다. 주님은 나와 같은 존재에게도 자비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예수님의 발목을 붙잡고 끊임없이 간구하는 자가 된 겁니다. 예수님은 여러분, 은혜와 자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예. 열왕기하 육 장에 보면은 마지막 이야기인데요. 엘리사와 선지자 엘리사와 엘리사 제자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엘리사의 제자들이 어느 날 엘리사 스승 엘리사한테 불평을 합니다. 아유 스승님, 저희가 살고 있는 이 길갈과 요단에 있는 집은 너무 좁습니다. 좀 넓은 집으로 이사하고 싶습니다. 저 요단으로 이사를 해가지고 거기에서 나무를 베고 넓은 집을 짓죠. 허락해 주십시오. 제자들이 그렇게 넓은 집을 가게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엘리사는 마음에 들지 않았으나 허락을 했습니다. 여러분, 제자가 뭡니까? 제자는 넓은 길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스승이 말하고 있는 진리의 길을 추구하는 사람이어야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는 허락해요. 그래서 결국은 제자들이 기쁜 마음에 요단으로 가서, 여러분, 나무를 베어야 집을 짓잖아요. 큰 집을 짓잖아요. 나무를 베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예, 도끼가 필요하죠. 나무를 베어와야 되니까 새 도끼를 빌립니다. 아주 좋은, 날이 좋은 새 도끼를 빌리는데, 자, 새 도끼로 나무를 이제 베려고 하는데 그만 이 도끼를 어떻게 했을까요? 물에 빠뜨려 버립니다. 새 도끼를.
두 가지 문제가 생긴 거죠. 예, 이 쇠도끼는 빌려온 거고요. 그리고 이 쇠도끼를 물에 빠뜨려 버렸습니다. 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쇠도끼를 물에 빠뜨렸다라는 말이 뭘까요? 성경을 제가 읽어보니까 이건 어, 실수로 빠뜨린 게 아니에요. 그냥 빠뜨리게 하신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제자는 한 번도 목수 일을 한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제자의 사명은 쇠도끼로 넓은 집을 짓는 사람이 제자가 아니라 진리의 길, 스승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이 제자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쇠도끼를 빌려왔다라고 했잖아요. 진정한 제자는 내 힘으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죠. 그런데 여러분, 넓은 집을 짓고자 쇠도끼를 갖고 왔는데도 여러분 빠뜨려 버렸으니까 제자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근데 그 상황에서 누가 나타납니까? 스승 엘리사가 짜잔 나타나죠. 그리고 어떻게 했을까요? 자, 그 장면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곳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이르되 너는 그것을 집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아멘. 여기 보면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서 물에 던졌다. 나뭇가지를 물에 던져서 쇠도끼를 떠오르게 했다. 여러분, 나뭇가지와 쇠도끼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쇠도끼는 물에 빠졌습니다. 중력에 의해서 물에 빠졌습니다. 땅에 떨어졌습니다. 근데 나뭇가지는 하찮아 보이지만 물의 부력에 의해서 떠올랐습니다. 이것을 보면 세상의 힘은 두 가지 힘이 있는 거죠. 중력의 힘과 부력의 힘이 있는 것입니다. 나뭇가지는 하찮아 보이지만 떠오르게 하는 것이고, 쇠도끼는 화려해 보이지만 결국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죠. 쇠도끼는 여러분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나무를 던져서 쇠도끼를 떠오르게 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겠어요? 여러분, 쇠도끼는 세상의 힘을 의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좋아 보이는 것, 세상의 가치, 세상의 재력, 세상의 명예, 이것이 바로 쇠도끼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쇠도끼는 언젠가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뭇가지는 하찮아 보이지만 떠오르게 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 나뭇가지는 영적으로 보면 영적 부력, 뭘 의미하겠습니까? 예수님이 어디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까? 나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잖아요. 그러니까 나무는 떠오르게 한다. 다시 말해서 나무에 달린 십자가, 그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자에게는 떠오르게 하는 힘, 구원받는 힘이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수로보니게 여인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까? 이 여인은 모욕을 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존재조차에게도 나를 떠오르게 하고 나를 구원받게 하시는 그 영적 부력이신 하나님의 자비가 나에게도 임한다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녀는 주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어떤 힘으로 살아가는 존재입니까? 쇠도끼라는 세상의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비록 하찮아 보이지만 나무, 십자가, 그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힘으로, 그 힘으로, 그 은혜와 자비로 살아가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은혜와 자비로 살아가게 될 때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침몰하지 않고 떠오르게 되고 결국 구원받게 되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의 삶 속에 늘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찬송가 삼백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